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LA 세달살기의 마지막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캘리포니아에 약간 드림을 가지고 <laughs> 그래서 LA 쪽에 세달살기로 90일로 해서 들어왔었는데 2달 정도는 LA에서 한인타운에서 좀 쉬기도 하고 그동안에 피로도 좀 풀고 그리고 한인타운에서 그동안 먹고 싶었던 한국 음식을 원 없이 먹으면서 좀 LA 쪽에서 많이 구경도 하고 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한 달이 남았을 때에는 LA 주변에 있는 다른 도시에 좀 이제 여행을 가보게 되었어요. 근데 영상으로는 사실 많이 남기지 않았고 사진을 다시 한번 보면서 그때의 추억들을 한번 유튜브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하고요. 사실 이 영상들이 이제 와서 보니 거의 1년이 딱 지난 작년 이맘때쯤 크리스마스 시즌에 찍은 그런 경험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상당히 운이 좋게 또 좋은 분들을 만나서 LA에서 출발해서 라스베가스에 여행을 가는 그런 그룹에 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비행기로 가면 1시간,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차로 운전해서 가면 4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가는 길이 상당히 차로 가면 되게 사막을 달리고 영화에서 보는 그런 기분이고 <laughs> 그런 광경이고 또 뭔가 되게 묘한 구름과 산과 자연의 되게 묘한 그런 광경을 저희도 보게 되었고 같이 가셨던 분들과 그 광경을 되게 몽환적으로 빠져서 보기도 하고 또 좋은 얘기들도 많이 나누고 했던 그 LA에서 라스베가스로 운전해서 가는 길이 상당히 기억에 남았고 저는 나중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좋은 딱 기억에 남는 장소였어요. 그래서 한 4시간, 5시간 정도 드라이브를 해서 라스베가스에 도착을 하였고요. 네, 그래서 이 라스베가스는 더 이상 캘리포니아 주가 아닌 네바다 주에 속해 있는데요. 이 라스베가스에 도착하기 전에 사막을 막 달리다 보면은 이런 Seven Magic Mountains라는 이런 조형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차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되게 사막 한복판에 우리나라로 치면은 고속도로 같은 복판에 갑자기 이제 있는 거죠. 이런 조형물이 예쁘게 있어서 사람들이 내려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할 수 있는 인스타그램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좀 지친 현대인들에게 뭔가 감동을 줄 수 있는 7개의 이렇게 돌을 쌓아놔서 컬러풀하게 약간 이런 형광, 야광, 네온이라고 해요. 야광, 형광? 네. 네온으로 이렇게 컬러풀하게 만들어놔서 뭔가 이렇게 사람들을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 날씨가 바람이 살짝 불고 살짝은 추웠지만 사진을 위해서는 이렇게 잠깐 자켓을 벗을 수 있는 정도의 <laughs> 그런 날씨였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점프를 한번 꼭 해보시기를. <laughs> 네, 드디어 이제 베가스에 도착을 했고요. 화려함 그 자체였어요. 엄청난 호텔도 많이 있었고 카지노 호텔들, 그리고 작은 에펠타워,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엄청 많이 빛이 나고 있었고요. 제가 먹은 레스토랑의 또 스테이크는 양이 또 엄청났었습니다. 네, 또 카지노가 있는 벨라지오 MGM 번화가 말고도 라스베가스의 다운타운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쪽에 이렇게 오시면 위에 짚라인도 날아다니고 또 연말이어서 콘서트를 하는 그런 부스도 여러 개가 있어서 상당히 약간 실내 반 실외에 있는 그런 클럽 같은 <laughs> 파티 분위기가 또 나는 다운타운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제가 들고 있는 저 기다란 칵테일도 사실 엄청 추웠지만 다들 먹고 있어서 저도 먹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베가스에서 출발해서 저희는 그랜드 캐니언 쪽으로 가기 위해서 또 엄청난 차로 드라이빙을 했는데요. 가는 길에 모뉴멘트 밸리는 그날 날씨가 워낙 모래바람이 많이 불어서 가까이 가진 못했고요. 그나마 제일 가까이 가서 찍은 사진이 이 사진이네요. <laughs> 그리고 또 유명한 후버댐. 저는 사실 후버댐은 여기 가보기 전까지 몰랐던 전혀 <laughs> 처음 들어본 곳이었는데, 네, 미국의 대공황 때 이렇게 많은 인력도 좀 충원하고 하기 위해서 이런 큰 대규모의 댐을 공사 건설했다고 해요. 엄청나게 큰 댐이었고 이 댐을 건설하다가 좀 이렇게 아쉽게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도 있었고 했는데 미국의 공항을 해결하는데 하나의 큰 해결책이 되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컸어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랜드 캐니언까지 한번 찍고 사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고요. 아마 또 갈 기회가 있겠지 하고 다시 베가스 쪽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베가스에 이제 카지노가 있는 이제 호텔 벨라지오에서 분수쇼도 봤고, 분수쇼가 정말 음악이 멋지게 나오면서 약간 또 황홀하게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세계적인 분수쇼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베가스의 또 유명한 3대 쇼 중에 하나라고 하는 태양의 서커스라는 쇼를 저희는 관람했고요. 되게 상당히 긴 쇼였는데 거의 올림픽 체조 선수들 이상의 정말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서커스와 같은 그런 인상 깊은 쇼였습니다. 네, 저는 다시 캘리포니아 쪽으로 돌아와서 오렌지 카운티 크리스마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오렌지 카운티는 약간 예전에 OC라는 <laughs> 그런 미드가 있었던 약간 미국의 캘리포니아 중에 약간 부촌? 네, 상당히 깔끔하고 백인들이 좀 더 많이 사는 그런 동네 같았고요. 아기자기한 이런 샵들의 모습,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을 보면서 되게 낭만적인 그런 약간 전형적인 미국의 그런 하우스들이 많은 그런 도시 같았어요. 네, 좀 추적추적 비가 좀 내리긴 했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오렌지 카운티의 모습이었습니다. 저희가 조금 늦게 가서 5, 6시가 지나니까 그 상점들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이미 많이 좀 상점들 닫았지만 그래도 좀 구경할 수 있었고 기념사진을 찍고 떠났습니다. 네, 또 저는 평소에 샌디에고로 상당히 가보고 싶었는데 잠깐 들렸고 비가 와서 또 많은 걸 하진 않았고 부두를 좀 걸어보고 떠났죠. 저는 여기 샌디에고에서 차로 국경을 넘을 수 있는 멕시코의 티후아나까지 <laughs> 1박으로 갔다 왔었는데 티후아나는 타코를 이렇게 약간 멕시코 현지식 타코를 먹을 수 있는 거 외에는 크게 특징할 만한 건 없었고요. 네, 국경을 넘은 차로 넘었다는 <laughs> 그런 경험을 했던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또 팜스프링 근처에 있는 조슈아 트리라는 곳이에요. LA에서는 차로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이런 커다란 바위도 있고, 주변의 모습들, 이렇게 나무가 조슈아, 이렇게 미국이 기독교의 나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을 이렇게 손짓하는 <laughs> 모습이라고 하는 그런 나무의 모습이라고 해서 조슈아라고 불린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정말 여행의 막바지 샌프란시스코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옛날부터 샌프란시스코에 정말 정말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LA에서 비행기를 타고 오게 되었고요. 저는 노스비치라는 곳에 숙소에 있었는데 그곳에서 금문교까지 날씨가 좋아서 조금씩 걷다 보니까 2시간 정도를 걸었더니 거의 도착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금문교를 보게 되었고 또 이 금문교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건너게 되면은 소살리토라는 작은 마을이 나오고요. 그 마을에 가서 되게 조그만 마을인데 아이스크림이 유명하다고 해서 <laughs> 파란색 아이스크림도 먹고 그리고 페리를 타고 돌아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로 다시 돌아왔고요. 페리를 탄 게 또 샌프란시스코에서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는 또 기억에 남는 그런 추억이었던 것 같네요. 샌프란시스코의 다운타운에 와서 슈퍼두퍼 유명하다는 버거도 먹었고, 한국에도 들어왔죠, 지금은. 공항에서 이렇게 맥주를 먹으며 저는 다시 LA로 돌아왔고, 다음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3달 동안 저의 캘리포니아의 살기는 막을 내렸고요. 앞으로 한국에서의 삶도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